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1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중 대화 텍스트 데이터 관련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데이터 구축 배경과 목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다양한 이용 목적별 텍스트형 인공지능 시장의 성장과 메신저 SNS 등을 통한 대화형 서비스 개발로 인공지능 학습을 위한 텍스트형 데이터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 데이터는 이러한 수요에 발맞춰 한국어 대화체 이해도 향상과 대화 생성 기술에 활용 가능한 다양한 주제의 일상형 대화, 상황별 특수목적 대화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대화 텍스트 데이터는 세부적으로 주제별 텍스트 일상대화 데이터와 용도별 목적 대화 데이터로 이루어집니다. 주제별 텍스트 일상대화 데이터는 SNS, 인스턴트 메신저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일상적인 자유대화가 구축 대상입니다. 본 데이터를 나타내는 주요 키워드로 일상대화, 자유대화, 주제별 대화, 대화 주제, 문장 화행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데이터 종류는 텍스트형 데이터로 13만 4,263건을 구축하였습니다. 용도별 목적 대화는 콜센터, SNS 등 다양한 매체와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주문, 예약, 문의, 민원 등 고객 상담형 대화가 구축 대상입니다. 주요 키워드는 고객 상담형 대화, 민원 대화, 용도별 목적 대화, 대화 주제, 문장 화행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텍스트형 데이터이며 구축 수량은 46,357건입니다. 두 세부 데이터 모두 대화 주제와 수집 플랫폼, 화자 정보, 문장 화행 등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며 텍스트 파일 형태의 원천 데이터와 JSON 파일 형태의 labeling 데이터가 한 세트로 구성됩니다. 데이터 구축은 데이터 수집, 정제, 가공을 거쳐 AI 학습 모델을 개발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데이터 수집에서는 주제와 화행 목표 수량 달성은 물론 대화 플랫폼과 성별, 연령 등 화자 정보 비율을 함께 고려합니다. 더불어 저작권 문제 해결을 위해 데이터 제공 워커들과 개인정보 및 지식재산권 관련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데이터 정제 과정에서는 민감정보와 개인정보를 삭제합니다. 특히 특정 집단에 대한 비하 발언이나 조롱, 모욕적 의미가 담긴 은어를 배제합니다. 데이터 가공은 문장 단위로 화행을 설정하는 과정입니다. 화행은 단언하기, 지시하기, 언약하기, 표현하기 등 4개의 대분류로 구성되며 단일 문장이 갖는 의미가 아닌 문장 전반의 맥락을 고려하여 진행합니다. 끝으로 구축된 데이터를 통해 AI 모델을 개발하여 모델 기능을 테스트하고 결과물을 공유합니다. 구축된 데이터는 원천 데이터와 이에 대응하는 labeling 데이터를 하나의 dataset으로 제공합니다. 원천 데이터는 수집된 대화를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제공하는 파일이며 labeling 데이터는 화자 정보, 대화 주제, 대화 수집 플랫폼, 문장별 화행 등 가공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파일명은 플랫폼, 주제 내에서의 수집 순서, 주제 번호, 확장자 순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band_100_03.json이 파일명인 경우 밴드에서 교통 주제로 100번째 수집한 labeling 데이터라는 의미입니다.
Dataset 구조는 각 대화 주제별을 기준으로 20여 개 카테고리화 되어 있습니다. 세부 사항은 우측 화면을 참고해 주십시오. 데이터 구축 시 플랫폼에서 수집한 텍스트형 자료를 저작 도구에 게시하여 저작 도구상에서 데이터를 정제, 가공한 후 dataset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 시 활용한 저작 도구는 데이터 수집, 정제, 가공, dataset 생성 등 본 데이터 구축을 위한 모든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원스톱 데이터 가공 솔루션입니다. 저작 도구는 링크 형태로 개방되며 하단의 주소와 프로젝트 코드, 테스트 아이디, 패스워드를 참고하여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 구축 시 거친 저작 도구 활용 순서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시 데이터 수집 메뉴로 이동한 후 작업 폴더를 생성하면 각 폴더별 원시 파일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업로드된 원시 파일은 각각 데이터별로 정제 작업을 진행할 워커 배정이 가능합니다. 크라우드 워커는 원시 데이터 정제 메뉴에서 자신에게 배정된 데이터를 정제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정제 화면에서 원시 데이터의 오탈자, 욕설, 개인정보 비식별화가 가능하며 문장을 합치거나 분할할 수 있습니다. 크라우드 워커가 완료한 작업물은 관리자가 검수를 통해 승인 반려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관리자가 직접 간단한 수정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 정제가 완료된 후에는 labeling 작업을 위해 필요한 dataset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천 데이터 메뉴로 이동한 후 작업 폴더 내에 정제 작업이 완료된 데이터에서 개별 문장을 선택하여 dataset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후 dataset 관리 메뉴로 이동한 후 작업을 수행할 크라우드 워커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워커는 배정받은 dataset의 문장별 순번, 성별 등 기본 정보를 확인하고 문장 화행을 선택하며 문장의 오탈자나 자음 치환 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Labeling 작업이 끝난 dataset은 데이터 정제 단계와 마찬가지로 관리자가 각 입력 정보를 확인하며 일부 수정이 가능합니다. 관리자는 입력 상태를 검수한 후 반려 혹은 승인 처리합니다. 반려의 경우 문장별 반려 사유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승인이 완료된 dataset은 일괄적으로 선택하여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저작 도구 접근은 인터넷 환경이 갖추어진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화면에 제시된 실행 정보에 주소, 프로젝트 코드, 테스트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참고하여 접속하시면 저작 도구의 첫 화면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저작 도구 활용 방법을 직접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룹 및 사용자 등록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코드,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저작 도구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등록은 관리자 계정으로 접속해야 합니다. 사용자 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사용자 그룹 등록, 그룹별 권한 설정, 사용자 등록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작업 권한은 그룹 관리자, 크라우드 워커 두 개의 사용자 레벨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자 등록 시 부여되는 초기 비밀번호는 KLWAVE!23, KLWave!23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업로드 및 크라우드 워커 작업물 배정 방법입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접속합니다. 원시 데이터 수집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하고 수집 폴더를 생성합니다.
폴더를 클릭하고 파일 업로드를 클릭하여 원시 데이터를 업로드합니다. 원시 데이터 정제 메뉴를 클릭하여 업로드한 원시 파일의 담당 crowd worker를 지정합니다. 본격적인 데이터 정제 과정입니다. Crowd worker 권한 계정으로 접속합니다. 원시 데이터 정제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정보 등록 버튼을 눌러 등록 페이지로 이동하고 원시 파일의 정보를 입력한 후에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자동 분할을 누른 후 비식별화 처리 버튼을 눌러 해당 위치를 수정합니다. 자음 반복, 오탈자 등을 치환, 수정합니다. 검토 요청을 눌러 작업을 완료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검토 및 승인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 우선 관리자 계정으로 접속합니다. 원시 데이터 정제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정제 작업이 끝난 파일의 정보 등록 버튼을 눌러 입력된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상이 없다면 데이터 정제 버튼을 눌러 정제 페이지로 이동한 후 정제 문장을 확인합니다. 검토 의견 버튼을 눌러 체크하고 검토 결과 제출을 눌러 승인 처리해줍니다. 정제 완료된 데이터로 labeling 작업에 필요한 dataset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혹은 crowd worker 계정으로 접속한 후 원천 데이터 관리 메뉴로 이동하여 수집 폴더를 선택합니다. 정제 데이터를 클릭하고 dataset으로 만들 문장을 선택한 후에 선택자료 세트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dataset명을 입력한 후에 저장을 눌러 dataset을 생성합니다. Dataset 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생성한 dataset의 담당 crowd worker를 지정합니다. 워커 배정은 관리자 계정으로만 가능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labeling 작업입니다.
작업할 dataset의 labeling 버튼을 눌러 이동합니다. Labeling 대상 문장을 클릭한 후에 화행 정보를 변경하고 다른 정보들을 확인합니다. 검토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승인 요청을 합니다. 다음은 마지막 단계인 labeling 데이터 검토 및 승인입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접속합니다. Dataset 관리 메뉴에서 작업이 끝난 dataset의 labeling 버튼을 눌러 이동합니다. 확인이 필요한 문장을 클릭하여 입력된 정보들을 확인합니다. 오탈자 발견 시 하단의 labeling 데이터 문장에서 수정합니다. 형태소 분석 결과 보기 버튼을 눌러 형태소 결과 수정이 가능합니다. 화행이 잘못 입력되어 있다면 문장 화행 항목을 클릭하여 select box에서 수정합니다. 수정 후 승인 버튼을 눌러 수정 항목들을 저장하고 작업을 승인합니다. 다운로드 받기를 원하는 항목을 선택한 후에 dataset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 받습니다. 데이터 학습 방법 및 학습 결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활용한 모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데이터는 교착어 특성을 띠는 한국어를 활용하여 둘 이상의 화자가 대화를 주고받는 텍스트 데이터입니다. 더불어 10만 건 이상의 대화셋 내에 최소 6개 이상 문장이 등장하는 대용량 데이터입니다. 이런 데이터 처리 환경을 고려하여 FastText embedding을 통하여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FastText는 n-gram characters를 embedding하는 방식입니다. 해당 방식을 활용할 경우 최종적으로 각 단어는 embedding된 n-gram의 합으로 표현됩니다. 때문에 통상적으로 많이 활용되는 word2vec보다 FastText 방식이 한국어 처리 면에서는 좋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을 위해 제공되는 파일 구성입니다. Docker 이미지, 스크립트, 활용 데이터, 제외어 사전 등 4개 폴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Docker 이미지 폴더에서 제공되는 파일은 실습 환경을 제공하는 Docker 이미지 파일로 Docker 프로그램을 통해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및 설치 방법에 대해서는 뒷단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크립트 폴더에서 제공되는 파일은 주제와 화행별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 파일은 제공되는 분석 엔진에서 데이터를 학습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소스코드 스크립트입니다. 세 번째, 활용 데이터 폴더에서는 학습 모델 개발 시 실제 활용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데이터는 주제 및 화행별로 각각 학습용 데이터, 테스트용 데이터, 검증용 데이터로 구성됩니다.
해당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습 모델을 직접 시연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외어 사전 폴더에서는 학습 모델 훈련 시 배제한 키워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 학습 모델을 통해서 지표가 낮은 클래스의 원인을 분석한 결과 그거, 그것, 그건, 저거, 오늘 등 중의성을 갖는 모호한 키워드를 정제하였습니다. 해당 파일은 그 대상인 단어들입니다. 모델 학습을 위한 학습 환경 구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을 위한 환경은 Docker 이미지로 제공하고 있으며 사용하기 위해서는 Docker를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를 위해서는 상단에 제시된 주소로 접속하여 사용 중이신 운영체제에 맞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후 설치하셔야 합니다. 설치 후 개발 환경 이미지를 Docker 환경에 load합니다. 정상적으로 load되었다면 3번 우측에 제시된 이미지와 같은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컨테이너 실행 후 실행된 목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Docker 이미지에는 리눅스 환경으로 학습할 수 있는 분석 엔진이 설치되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습을 위한 데이터 준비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제학습 모델은 대화 문장 전체, 화행학습 모델은 각 대화 문장별로 labeling 데이터를 CSV 형태로 준비합니다. 훈련용 데이터는 각 클래스별 데이터가 고르게 분포되고 가급적 각 클래스별로 NER 결과가 중복되지 않도록 선정해야 합니다. 또 클래스별 중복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최소한의 문장 길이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데이터 학습 시 사용한 데이터 세부 사항은 앞서 언급한 활용 데이터 폴더에 담긴 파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키워드가 여러 클래스에 걸쳐 중복으로 나타나 특정 클래스를 대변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학습 시 해당 키워드를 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호한 키워드를 배제하는 본 과정을 통해서 중복 키워드로 인한 클래스 간 혼동이나 중복률을 낮춰 학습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본 데이터에서 학습 시 배제한 키워드는 화면에 제시된 내용들이며 세부 사항은 앞서 언급한 제외어 사전 폴더에 담긴 파일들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FastText 모델의 가장 중요한 파라미터는 차원과 하위 단어의 크기 범위입니다. 차원은 벡터의 크기를 조정합니다. 차원이 클수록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더 많은 학습 데이터가 필요하며 차원값이 너무 커지는 경우에는 훈련 속도가 더딥니다. 일반적으로 100에서 300 사이 범위 값을 많이 사용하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값은 100차원 값입니다. 하위 단어는 최소 크기와 최대 크기 사이의 단어에 포함된 모든 하위 문자열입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어에서는 3개에서 6개 문자 사이의 하위 단어를 활용합니다. Epoch 파라미터는 데이터 학습을 몇 번이나 반복할 것인지를 제어합니다. 데이터량이 많으면 좀 더 많은 반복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파라미터인 학습률은 LR입니다. 학습률 값이 높으면 학습 모델이 솔루션을 제시하는 속도가 향상되지만 데이터 세트에 overfitting될 위험이 있습니다. 학습률의 통상적인 값은 0.05이며 0.01에서 1 사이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 진행 절차는 6단계이며 word embedding을 통한 학습이기에 가장 중요한 단계는 형태소 분석 등 자연어 처리 단계입니다.
Docker 이미지에는 학습에 필요한 형태소 분석, 불용사전 등 각종 도구와 추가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분석 엔진인 Conan Analytics 5.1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품 설치 경로로 이동 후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콘솔에 Accuracy, Recall, Precision, F1 score가 표시됩니다. 스크립트에서 훈련용 데이터 경로와 테스트용 데이터 경로를 변경하거나 학습을 위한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공되는 분석 엔진이 아닌 파이썬 환경에서도 같은 절차와 맥락으로 구현하여 모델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개발 모델을 통해 구축 데이터를 학습한 결과입니다. 학습 모델 결과 향상을 위해서 word embedding을 위한 핵심 키워드 추출, 모호한 단어와 일음절 단어 등의 배제를 통한 데이터 정제, epoch, 차원 등 학습 파라미터 조정과 같은 방법으로 학습 모델을 튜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활용 서비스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구축 데이터 중 교육 관련 민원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원 강의 안내 챗봇을 구현하였습니다. 챗봇은 welcome 메시지와 1단계 분류 체계가 나오는 메인 화면으로 시작되며 메인 화면에 제시되는 카테고리를 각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측과 같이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해당하는 답변이 출력됩니다. 메인 화면에서 선택한 카테고리 내부에 여러 가지 답변이 있는 경우에는 좌측과 같이 다중 답변 화면이 제시됩니다. 사용자 문의사항에 매칭되는 질문이나 답변을 찾지 못하는 경우에는 우측과 같이 답변이 어렵다는 안내 문구와 함께 응답 가능한 카테고리를 다시 보여줍니다. 응용 서비스 사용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단계별로 카테고리를 클릭하며 분류 체계에 따라 최종 응답을 따라가는 클릭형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사용자가 챗봇 화면에 질의사항을 입력하여 찾는 직접 질의형 서비스입니다. 해당 응용 서비스는 데이터 특성과 수량을 고려하여 사용자 질문 의도에 맞는 정답률을 높이기 위한 rule-base 기반의 모델을 적용하여 구축하였습니다. 이는 대표 질의, 유사 질의, 의미사전 등이 적용된 지식 베이스를 기반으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